여러분, 후폭풍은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불러일으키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연애의자격 가람쌤이에요. 상대방이랑 헤어지고 나서 내가 후폭풍이 왔을 때 그 사람도 후폭풍이 왔을까? 많이 궁금해 하시죠. 나만 진심이었나? 하시는 분들, 오늘은 후폭풍이 오는 이유와 오게 하는 방법까지 재회 꿀팁 쫙 풀어드릴게요. 후폭풍이 오는 이유? 간단해요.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되겠다고 느꼈기 때문에. 나한테 있어서 도움이 안 되는 사람에게 미련이 왜 남겠어요. 사실 이 영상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별 통보를 받았고 근데 상대방을 잡고 싶어서 보는 거잖아요. 그건 결국 상대방에 대한 후폭풍이 있다는 뜻이죠. 하지만 반대로 상대방의 이별을 결정했다는 건 슬프지만 나와의 인연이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이에요. 근데 여기서 상대한테 내 가치를 알려줄 수 있다면 후폭풍 충분히 오게 할 수 있습니다. 상대방에게 후폭풍을 불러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그건 바로 상대방의 세계를 이해하는 거예요. 그 사람에게 나는 어떤 식으로 보였는지, 그리고 왜 이별을 하고 싶게 만들었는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 재평가되려면 이젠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할지도 분석할 수 있고요. 근데 지금 나는 상대랑 계속 만나고 싶은데 상대는 헤어지고 싶어 한다면, 그리고 그 선택이 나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 나는 상대방의 세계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거예요. 물론 진짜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해요. 사실 할 생각도 없고요. 왜냐면 연애하고 헤어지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. 그 누구나 다 그러니까. 그런데 그 누구나 다 하는 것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렇다면 잘하는 방법도 있는 거고요. 정확한 방법을 안다면 누구보다 나한테 잘 맞는 연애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려면 상대방의 세계를 이해하고 그 사람의 언어로 얘기할 수 있어야겠죠. 생각해보면 트라우마 때문에 가족에 대한 애착이 없는 사람한테 너 이러면 부모님이 슬퍼하실 거다 뭐 이런 얘기하면 이게 와닿을까요? 결국 얼마나 이 사람에게 임팩트 있게 들어갈 수 있느냐, 이걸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상대방과의 대화나 경험을 차근차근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. 제일 중요한 핵심은 사람들이 다 그 사람 별로라고 해도 난 그 사람만 있으면 될 것 같잖아요. 정확하게 이 감정을 상대방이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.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만 있으면 상대방이 너무나 의지가 되고 힘이 될 수 있게 나에게 의지하고 싶게 만들면 재회 저절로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해보면 좋을지, 나의 재회 가능성은 얼마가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어요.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헤어진 날짜부터 좀 찬찬히 적어서 보내주시면 의논해드리는 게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추가로 꿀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런 후폭풍을 부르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매달리지 않는 거예요. 상대방에게 매달리거나 미련을 보이는 모습은 후폭풍은커녕 아무것도 부르지 못해요. 오히려 밀어내는 거죠. 만약 지금까지 매달리셨다면 진짜 힘들겠지만 딱 멈추세요. 지금 배불러 죽겠는데 자꾸 음식을 갖다 들이밀면 싫잖아요. 상대방이 배고파지면 다시 나한테 올 수 있도록 나는 좋은 냄새만 풍겨도 충분하다는 거죠.
자, 오늘 이렇게 후폭풍이 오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컨텐츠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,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